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선수촌병원 김상범 원장입니다. 오늘은 지방이가 나왔습니다. <laughs> 자, 오늘은 발목 충돌증후군이에요. 충돌증후군 어려워요. 어렵고 발목인대만큼 이렇게 또 많이 각광을 받지 못하는 그런 증후군인데요. 지방이와 함께 재밌게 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맞지, 지방아? <laughs> 자, 이 비골하 부골이에요. 비골하 부골. 비골 밑에 부골이 있다는 뜻이겠죠. 부골은 그냥 다른 뼈예요. 뼈가 한 개 더 있는 것을 부골이라 그러죠. 그래서 요거를 다른 말로는 OSF라고 해요. 뼈고요. 밑에라는 뜻이죠. Sub, fibular, 이건 비골이에요. 그래서 OSF라고 하고 비골 밑에 있는 뼈 조각이다, 부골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요것이 모양이 이렇게 생겨져 있어요. 이렇게 비골 밑에 이렇게 뼈가 한 개 더 있는 거예요. 뼈 조각이. 생각보다 많아요. 엑스레이를 찍다 보면은 그냥 우연찮게 뼈 조각이 있는 경우가 꽤 있거든요. 대부분은 무증상이에요. 또 손상으로 연골부가 느슨해져 가지고 증상이 나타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증상이 나타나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런 경우는 수술이 필요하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이 비골하 부골은 조금해요. 옛날에 발목인대를 다친 거예요. 발목인대를 다치게 되면은 뼈 사이에 이렇게 인대가 있었어요. 발목인대가 파열이 되면서 하필이면은 이쪽에는 뼈를 물고 약간 떨어진 거예요. 이쪽에는 조그만 뼈를 물고 떨어진 거죠. 그래서 발목인대가 이렇게 뼈가 이렇게 있었던 거예요. 근데 이 뼈가 나중에 몽실몽실 자라난 거예요. 그래서 이런 모양이 된 거예요. 이 뼈는 다시 또 이렇게 원상태로 되겠죠. 여러분들도 한번 엑스레이 찍어보시면 꽤 많이 있을 거예요. 그러면은 아예 내가 옛날에 발목인대를 다쳤구나, 발목인대에 파열이 됐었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무증상이 많아요. 또 비골에 견열골절이라고 있어요. 견열골절. 비골 말단부에 견열골절이 생기는 건데, 요거는 이제 좀 증상은 좀 유동성이 있다 그러죠. 그래서 요게 좀 움직여요. 그래서 요거는 감입되어 가지고 증상을 좀 나타나요. 그래서 위치는 발목관절 외측부나 그 아래에서 종비인대 부착부에서 나타난다라고 이야기해요. 그래서 요거는 이런 모양보다는 조금 더 큰 형태가 좀 많아요. 이렇게 모양이 다르죠. 모양이 부골보다는 좀 크죠. 완전 뼈보다는 작지만 견열이라는 건 땡기는 거거든요. 땡겨가지고 떨어진다 그래서 견열골절이라고 그러고 모양 자체가 좀 다르죠. 그래서 종비인대가 부착하는 거예요. 종비인대가 이쪽에 붙거든요. 종골에서 시작해서 비골로 가는 인대예요. 요 인대가 떨어지는 부위가 견열골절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것도 꽤 있어요. 엑스레이 찍어보면. 치료는 견열골절의 크기에 따라서 결정이 돼요. 작으면요, 그냥 절제하면 돼요. 작다.
이런 걸 제거하면 되겠죠. 제거하면 되는데 크다! 크면 고정술을 해줘야 돼요. 나사를 박는다든지 해가지고 고정을 해주고, 작은 거 같은 경우는 고민을 해봐야 되겠죠. 절제하고 난 다음에 인대를 다시 또 외과 말단에 고정을 시켜줘야 돼요. 요거로 뼈를 제거를 하고 인대 부위를 요거를 다시 여기다 붙여주는, 뭐 그냥 꿰매기도 하고 나사못을 이렇게 조그맣게 박아가지고 이렇게 실로 꿰매기도 하고, 여기는 또 나사못을 이렇게 박아서 고정을 해주는 거죠. 아니면 여기다가 이렇게 뭐 조그만 플레이트를 박아서 이렇게 뭐 고정을 하기도 하고요. 여러 가지 방법을 쓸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이런 거는 왜 이렇게 알아봤느냐? 외측 발목 통증, 외측에는 통증이 오래 가요. 그래서 이걸 우리가 외측에 생기는 만성 통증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감별진단이에요. 감별진단. 외측에 있는 전거비인대가 있고 종비인대가 있고 또 거골하 관절의 충돌을 일으키는 충돌증후군인데, 요거 충돌이 아니라 거골이 있거든요. 거골 밑에서 충돌이 일어나는 것도 감별진단을 해야 되고, 골절이 생겼어요. 골절이 생겼는데 골절 이후에 계속 아픈 거죠. 치유된 골절의 통증 등등이 외측에 있는 만성 통증이에요. 그러니까 어쨌든 인대 아니면 충돌증후군이다, 골절이다 라고 몇 가지만 보시면 돼요. 그러면 충돌과 골절을 어떻게 비교를 할까요? 그래서 외과 말단 바로 아래 부위에다가 국소 마취제를 삽입을 해보면 알아요. 그러면은 충돌인지 골절인지 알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방법도 쓰기도 한다라고 알고 계시면 되겠죠. 자, 이제 외측은 끝났어요. 이제 외측은 끝났고 이제 내측으로 가볼게요. 내측. 제가 저번 저번 영상에도 이야기했는데 전내측이죠. 전내측. 앞쪽에 있는 내측 부위는 뼈의 문제예요. 골성 충돌이 일어나거든요. 골성 충돌이. 그런데 순수 내측부 골성 충돌이 생기지가 않아요. 거의 안 생겨요. 왜냐하면은 충돌이란 거는 일단 인대가 받치면서 인대가 파열된다든지 염좌가 생긴다든지 해가지고 문제가 생기는 거거든요. 근데 안쪽에 있는 내측은 상당히 튼튼해요. 삼각인대가 여러 겹이 있어요. 많아요. 안쪽에 있는 삼각인대가 외측에 비해서 튼튼하고 견고해서 내측의 염좌가 드물다 그러죠. 하지만 불안정성이 발생하기도 하겠죠. 내측에 불안정성이 생기게 되면은 내측에 골극이 생기게 됩니다. 골성 충돌이 결국 나타나요. 골극이 생기는 거죠. 잘 안 생기지만 이 부위에도 골극이 생긴다는 거죠. 내측부 통증의 대부분은 골성 충돌이 아니지만은 나타나기도 한다. 그러면 뼈의 충돌이 아니면 내측부 통증은 왜 나타날까요? 이런 경우는 대부분 후경골건이라고 그러죠. 요곳에 염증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후경골건염이라고 그러죠. 발목 안쪽에 지나가는 힘줄이 있어요. 그 후경골건이라고 그러는데 거기에 염증이 생기는 거예요. 이런 경우는 운동 많이 하는 운동선수에서 흔하다 그러죠. 무용수 아시죠? 무용수. 무용수 같은 경우에는 특히나 장무지 굴근의 건염이 많이 생겨요. 엄지발가락을 이렇게 구부려주는 이것도 후내측부의 통증의 원인이 돼요. 그래서 이런 무용수는 갑작스럽게 발을 돌리잖아요. 이렇게 한쪽으로 발을 돌려요. 발 안으로 돌리는 행동을 우리 rolling in이라고 해요. 롤링. 내과 주변에 통증이 생겨요. 흔합니다. 삼각인대가 만성 긴장이 되는 거예요. 돌리게 되니까 삼각인대가 타이트해지는 거죠. 그래서 내과 통증이 생깁니다. 그래서 이제 삼각인대 좀 중요한데요. 삼각인대가 이렇게 자꾸 돌리는 행동을 하다 보면 만성적으로 타이트해지고 긴장이 생겨요. 그러면은 대측 거골과 내과 사이의 삼각인대 복합체, 심부 후방 다발이 손상이 생겨요. 그러니까 계속 돌리다 보면 삼각인대 후방부, 깊은 뒤쪽이 결국 문제 생기는 거예요. 좀 손상만 생기면 괜찮은데 이 손상이 생겨가지고 딱딱해져요. 반흔 조직이 생기게 되면 아무런 그 기능도 없이 딱딱하고 섬유화가 진행돼요. 섬유화. 섬유화는 안 좋은 거예요. 만성 통증이 생기는 원인이 되기도 하죠. 그래서 내측 관절선을 따라서 섬유화가 발생을 해요. 그래서 이 섬유화가 거골에 있는 후방과 내과 사이에 결국 이 사이에 끼어가지고 지속적인 내측 통증을 일으킵니다. 자, 내측 통증을 좀 알아봤는데요. 내측 통증은 왜? 그리고 삼각인대가 문제다. 삼각인대가 끼어서 생긴다. 자, 그러면 내측 통증이 단독으로 이렇게 생기기도 해요. 맞죠? 삼각인대가 다쳐가지고 생기기도 하지만 대부분은 전외측인대의 불안정성과 같이 나타나게 돼요. 삼각인대만 단독으로 다친 경우는 거의 없어요. 바깥쪽을 다치면서 한쪽을 같이 다치는 거예요. 그러면서 동반이 되거든요. 그래서 대부분은 전외측 통증과 안쪽 통증이 같이 오게 돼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결국은 외측인대만 수술하고 내측에 있는 부위를 간과하게 되면은 나중에 지속적인 내측 통증이 생긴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자, 그래서 요거 좀 내용을 자세하게 그 영상을 준비했어요. 영상을 준비했으니까 영상을 보면 더 이해가 되실 거예요. 떠나지 말고 조금만 더 보세요.
엑스레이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방이도 같이 왔어요. 지방이도 비골하부골, 제가 화이트보드에 그린 그림이랑 똑같습니다. 여기 보면 이거 보이죠? 조그만 뼈 조각이 보이죠? 이걸 우리가 OSF라고 이야기를 하죠. 전거비 인대 쪽에서 많이 생기게 됩니다. 이렇게 인대가 쭉 넘어가죠. 이렇게 비골에서 골까지 넘어가게 되는데 여기서 뼈가 똑 떨어진 거예요. 보통은 비골 쪽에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비골하 부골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죠. 좀 더 커졌어요. 이렇게 되면 조금 더 아파요. 이거는 거의 안 아플 수가 있어요. 무증상이 많은데 이렇게 좀 커지게 되면 통증이 나타날 수가 있겠죠. 자, 뾰족한 형태예요. 이러면 좀 아파요. CT를 보니까 그렇게 날카로워 보이지는 않지만은 그래도 통증이 나타날 수가 있겠죠. 뼈에 부딪히기도 하고 상당히 불안정하다 그러죠. 이런 경우는 증상이 발생하는 경우가 많고 이런 경우는 수술적인 치료가 필요하겠죠. 자, 비골하 부골을 MRI 보면 이렇게 보이기도 하죠. 여기는 좀 생각보다 밑으로 내려와 있죠. 비골보다는 거골에 가깝게 좀 내려와 있는 형태. 다양한 위치에까지 비골하 부골이 나타나게 됩니다. 자, AB는 수상 당시에요. 여기 뭔가 보이죠? 약간 이렇게 희미하게 보이는 뼈가 물고 떨어진 것이 보이는데 8주가 지나서 보니까 흰 게 더 생겼죠. 이 떨어진 뼈 조각이 점점 더 몽실몽실 자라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는 밑에 있는 두 번째 상 2년째인데요. 아, 많이 커졌네요. 옆에서 봐도 좀 이렇게. 자, 이렇게 커지게 되면은 안 좋겠죠. 그래서 이렇게 작은 것이 몽실몽실 커지게 됩니다. 자, 이제 견열골절 살펴볼까요? 여기 보니까 여기는 괜찮은데 바깥쪽 여기 어때요? 뭔가 뼈 조각이 크죠? 이렇게 뼈 조각이 크게 되면은 골절이다, 물고 떨어진 견열골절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자, 비골하 부골이든지 비골의 견열골절이든지 크기가 크면 고정술을 해주게 됩니다. 이렇게 크죠? 견열골절이 커요. 이럴 때는 나사못으로 고정을 해줍니다. 이런 식으로. 이게 다 제거하게 되면 좀 불안정성이 커지겠죠. 그래서 이런 고정술을 해주게 돼요. 삼각인대, 안쪽에 있는 인대가 삼각인대요. 이렇게 이렇게 내려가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삼각형 모양처럼 보입니다. 자, 여기 보면 삼각형 모양으로 보이나요? 삼각인대는요, 표층과 심층으로 나눠집니다. 노란색이 표층이에요. 1, 2, 3번이 표층이에요. 이렇게 삼각형으로 보이죠? 그래서 삼각인대. 자, 그리고 파란색은 4번, 5번. 이거는 깊은 곳, 심층이죠. 4번, 5번.
삼각인대 손상이죠. 이렇게 찢어지는 경우가 되겠죠. 드물지만은 이렇게 파열이 되게 됩니다. 단독으로 되는 경우는 극히 드물고, 외측이 다치면서 전거비인대가 다치면서 종비인대도 다치고 하면서 삼각인대까지 손상, 파열이 생기게 됩니다. 삼각인대가 손상되는 것은 이렇게 되겠죠. 외번. 이런 식으로 꺾이니까 여기가 안쪽에 삼각인대가 파열이 되거든요. 반대쪽으로 이렇게 꺾이게 되면은 잘 안 생기겠죠. 내측에 보면 이렇게 골극이 생겼죠. 이런 식으로 다치게 되니까 여기 어떻게 돼요? 여기 인대가 뼈를 물고 떨어진 거예요. 딱 여기 거골 쪽이죠. 거골 쪽에서 딱 떨어지게 되니까 여기서 시간이 지나니까 이 부분이 뼈가 생긴 거예요. 이렇게, 아이고, 이렇게 생기면 아프겠죠. 이거 제거해 줘야 되겠죠.
자, 영상 보고 나니까 많은 이해되셨죠? 어렵진 않죠? 그런 발목 바깥쪽에 있는 문제, 안쪽에 있는 문제까지, 뼈의 문제까지 알고 되면은 이런 충돌 증후군은 쉬운 거예요. 그리고 충돌은 인대의 문제와 같이 관계를 하게 됩니다. 오늘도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좋아요와 구독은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안녕히 계십시오.